안녕하세요. 과학스북입니다. 화학 시간에 이온 사이 거리에 따라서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와 인력에 의한 에너지의 변화를 배우셨을 겁니다. 이온 사이 거리가 멀어지면 인력에 의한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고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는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온 사이 거리가 증가했을 때 그들의 힘은 감소하게 되지만 에너지는 인력의 경우 증가하게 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에너지에 포커스를 둘 건데요. 이것은 힘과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고 일이라는 것은 힘과 이동거리의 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힘과 이동거리에 관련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인력이라고 하는 것을 자석에 빗대어 표현을 해보면 두 자석 사이의 거리가 가깝게 있을 경우에는 큰 힘이 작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석이 멀리 떨어져 있다, 즉 거리가 클 경우에는 작은 힘이 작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점을, 두 점을 이와 같이 찍을 수 있고요. 대략적인 그래프 개형을 다음과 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 이때 힘 곱하기 이동 거리인 일은 그래프 아랫 면적에 해당할 것입니다. 먼저 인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력은 멀리 떨어져 있는, 즉 거리가 큰 두 물체가 힘을 받아 거리를 좁혀서 붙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따라서 인력을 제가 두 가지로 분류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많이 떨어지지 않았고 조금만 떨어져 있다가 붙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요. 처음부터 아주 멀리 떨어져 있다가 붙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그래프로 표현해 보면요. 먼저 가까이 있다가 붙는 경우에는 거리 자체가 먼저 적은 거리에서 더 적은 거리로 가게 되고요. 멀리 떨어져 있다가 붙는 경우에는 큰 거리에서 적은 거리로 가게 됩니다. 가까이 있다가 붙는 경우에 일의 양은 다음과 같은데 멀리 떨어져 있다가 붙는 경우에 일의 양은 이만큼 큽니다. 따라서 일의 양을 비교했을 때는 멀리 떨어져 있다가 붙는 경우 일의 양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인데 정확히 일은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저는 일의 양을 구했으니 어떻게 에너지에 일을 적용할 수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두 자석을 손으로 잡고 있다가 손을 놓았다면 자석은 붙을 것입니다. 이 말은 자석이 손에 붙들려 있을 때 다음 자석에 붙으러 갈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잠재된 능력을 가지고 있다가 제가 손을 놓는 순간 자석이 그 능력을 발휘하게 된 것이죠. 따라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이렇게 붙는 일을 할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노란색만큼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정리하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노란색 면적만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에너지는 거리가 멀리 있다가 붙을 때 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실제로 화학 시간에 배운 그래프를 보면 거리가 멀리 있을 때 에너지가 증가한다는 것을 반발력의 경우에도 같습니다. 반발력은 가까이 있던 두 물체가 힘을 받아 멀어지는 경우인데요. 두 자석이 역시나 가까이 있다가 멀어질 때 또는 조금 멀리 있다가 더 멀어질 때로 두 가지로 분류하겠습니다. 그때 첫 번째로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가까이 있다가 멀어졌을 때이고요. 여기 조금 멀리 떨어져 있다가 더 멀어졌을 때를 표현했는데요. 각각의 일의 양을 살펴보면 먼저 엄청 가까이 있다가 멀어졌을 때는 이 노란색과 주황색 사이의 색깔이 됩니다. 그런데 조금 멀리 떨어져 있다가 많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초록 색깔의 일의 양이 됩니다. 누구의 일의 양이 더 많은가요? 그렇죠. 가까이 있다가 확 멀어졌을 때의 일의 양이 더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까와 같은 논리에 비추어 가까이 있다가 멀어질 때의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래프를 보면 이온 사이 거리가 가까울 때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는 증가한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